저희 MTB QUEEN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 500명을 넘어섰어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과 재밌는 라이딩 코스로 보답드릴게요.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MTB QUEEN 제시카입니다. 오늘은 충북 옥천에 있는 향수백리길 왔어요. 출발지는 여기 정지용 시인님 생가터예요. 오늘 날씨 봄날처럼 따뜻하네요. 향수백리길 처음 와보는데 기대돼요. 같이 가보세요.
정지용 시인 생가터 뒤쪽으로 문학관이 있어요. 주변에 볼거리도 많아서 관광객들이 꽤 오시더라고요. 향수백리길 가는 길은 표지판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가끔 길을 좀 헤맬 때도 있었지만 비교적 안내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출발한 지 얼마 안 돼서 나오는 호수 옆 데크길. 저는 이런 데크길이 왠지 참 좋아요.
오늘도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요. 따뜻한 봄날 같네요.
멘트 할 때마다 날씨 얘기가 빠지지 않는다고 감독님이 그래서 <laughs> 웃었어요. 그래도 이날은 진짜 봄날처럼 따뜻했어요. 간간히 uphill이 있었지만 짧게 up down 되는 연속이어서 재미있었어요. 제 자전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셔서 잠깐 자전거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는 제시카 자전거고요. 2018년식 위아이스 핵시온 G 모델이에요. 구동계는 full XTR이고요. 휠은요, DT 스위스 1200 카본 휠이라고 합니다. 제가 자전거에 대해서 아는 게 거의 없어서 감독님이 <laughs> 가르쳐준 대로 말하고 있어요.
핸들에 붙은 핸들 그립은요, 몽키 그립인데 끝부분이 많이 까졌어요. 산에서 워낙 처박은 적이 많아가지고요. 다음은 감독님 자전거인데요. 2017년식 스카 700RC 월드컵이라고 합니다. XC full shock인데요. 뒤에도 짧은 쇼크이 하나 더 있어서 다운할 때 훨씬 부드럽더라고요. 구동계는 스램 12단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 가방은 간지랑은 좀 거리가 먼데요. 그 안에는 예비 배터리나 펑크를 대비할 수 있는 간단한 장비가 들어있어요. 매년 새로운 멋진 자전거들이 나오지만 얘들은 앞으로도 저희를 재미있는 라이딩으로 안내해줄 한 가족과도 같아요. 화려한 단풍 빛깔은 많이 바래졌지만 화창한 날씨만으로도 달리는데 너무 기분 좋았어요.
이리로 가. 글로 가는 게 아니다. 완전 로드 코스인데.
초반부에는 도로를 타고 가는 구간이 많아요. 전체 구간에 비포장은 거의 없기 때문에 로드 타시는 분들도 힐링 코스로 강추합니다.
바람이 이제 오히려 시원하네요. 햇볕이 따뜻하니까. uphill을 몇 개 하고 났더니 몸에 열이 나요.
이제 우회전하면 마을로 접어듭니다.
한적하고 조용하고 마음 편해지는 시골길이에요.
향수 백리길이라고 해서 시골 고향길을 쭉 계속 따라가는 길인가 봐요. 잠시 쉬었다 갈게요. 여긴 지역 공동체 사업을 하시나 봐요.
잠시 쉬고 바로 출발.
노래 속에 나오는 동산이 있네요. 동산. <laughs> 동산 위에 동산. 그죠?
담장이 낮은 예쁜 마을을 지나갑니다.
논인가요? 밭인가요? 라떼가 있네요. 그린 라떼. 서 있을까 앉을까?
예쁜 옛날 집만 보면 사진은 찍고 가야 되는 제시카죠.
손요.
논과 밭을 보면서 마음 편하게 쉬엄쉬엄 달려봅니다.
강물이 완전 초록색이에요. 녹조가 든 것 같은데 문제네요.
이 지역만 유난히 녹조가 심각하더라고요. 아마도 4대강 사업 영향이겠죠?
아, 저 빌 잘하네.
왼쪽에 급경사 어필이 하나 보여서 도전해보기로 해요. 경사가 보기보다 급해서 올라가는 내내 후회했어요.
그나마 많이 길지 않아서 포기 안 해서 다행이에요.
한 27% 나오겠는데, 경사도. 경사도 한 25%.
올라온 김에
사유지인 것 같았지만 올라온 김에 좀 쉬었다 가기로 합니다.
진짜 조용하고 좋아요. 올 가을 들어서 제일 따뜻한 날인 것 같아요. 아까 저 솔개 두 마리 아직도 저 두 마리는 있네. 작은 새가 쫓아다니고.
오, 다운할 때도 무서웠어요.
다운도 장난 아니네.
나는 약간 앞에
동네 할머니가 거기 자전거 타고 가냐며 걱정 반 놀람 반 한마디 하시네요.
카메라 낮에 사면 뒤에다가 걸면 좋겠다, 그치? 가요?
카메라가 한 대 더 있으면 좋겠다는 희망사항을 얘기하네요.
우측, 우측.
처음에 큰 도로 이외에는 차를 거의 볼 수가 없어서 그게 너무 좋았어요.
저 건너편에가 청보리를 심어놨어요. 제일 파랗네요.
이 길은 치유와 회상의 길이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더라고요.
돌아갈 수 있어요. 안녕, 아이분들. 아이고, 아이고.
강아지들만 보면 정신 못 차리는 제시카입니다.
길이 참 예뻐요. 당신의 향기를 사랑합니다.
야트막한 벽에 벽화가 그려져 있어서 지루하지 않고 재밌는 길이었어요.
함께라서 행복합니다.
오른쪽에 집들도 너무 예쁘고 마을이 예뻐요.
강 건너편에 고급 전원주택들이 많더라고요. 강을 따라서 예쁜 집 구경하면서 가다 보니까 어느새 금강휴게소가 나오네요. 라이딩 올 때 차 타고 지나갔던 곳인데 반대쪽으로 들어오니까 신기했어요.
향수백리길 오다 보니까 여기 금강휴게소로 지나가네요. 고속도로 가다가도 금강휴게소에서는 <laughs> 쉬었다가 잘 가잖아요. 아, 재밌겠어요. 낚시하는 분들도 있고 물이 바로 위에 있어서 신기해요. <laughs> 금강휴게소에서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자전거 타고 고속도로 휴게소 들어와 보기는 처음이에요. 간단하게 먹고 가려고 핫도그랑 추러스랑 핫초코를 샀어요. 핫초코는 좀 너무 달았고 다른 것들도 그닥 맛이 있는 건 아니었는데 경치 구경하면서 따뜻한 햇볕 쐬면서 그 자체로가 너무 좋았어요. 조금은 영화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기분?
사람
다시 출발! 이제 3분의 2 이상 온 것 같은데요. 여유있게 후반부 라이딩 즐겨요.
차가 거의 안 다니는 조용한 길이네요.
가다가 너무 신기한 구름을 봐서 촬영했어요. 마치 용이 승천하는 것 같은 그런 구름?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죠? 여기가 압구정 마을이래요.
메테세코야는 물이 들어도 멋있네요. 이쪽으로 왔지 않아?
요 지점부터 길을 잘못 들어서 한참 알바한 구간이에요. 포장길만 달려와서 비포장 구간이 오히려 반갑고 재밌더라고요.
로봇을 좀 끌받아, 이게.
결국 개인 사유지로 이어지더라고요. 다시 왔던 길로 백!
안서마을에서 길을 잘못 들어서 엄청난 충돌길을 자갈길에 들어갔다 왔어요. 그래도 알바한 길치고는 재밌어서.
라이딩이 거의 마무리되어 가는 구간인데요. 호수를 따라서 산책로가 있다고 해서 올라가 보기로 해요.
MTB 타고 와서 도로만 타고 가기에는 섭섭하잖아요. 근데 여기 생각보다 오르락내리락 너무 재밌었어요.
어.
향수백리길을 MTB 타고 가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꼭 들렀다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전망대까지만 왔다가 돌아가기로 해요.
어.
길 너무 예쁘고 좋네요.
라이딩 거의 막바지에 육영수여사생가가 있다고 해서 사진만 찍고 가기로 해요.
들어가지 말고.
향수백리길 잘 돌아왔어요. 길이 처음에는 도로가 있어서 조금 횡하다 했는데 다양한 길이었어요. 시골길도 있고 예쁜 임도길도 있고요. 오늘 알바한 거리 합쳐서 저는 55.8km 탔어요. 기대했던 만큼 좋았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옥천에서 유명하다는 어탕칼국수 한 그릇 먹고요. 집에서 먹으려고 도리뱅뱅이 포장해 갑니다.